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훈훈한 정연 교원들입니다.
하나님의 영광 하영 교회언니들. 처음으로 일어나서 찍는 것 같은데, 그죠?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.
처음인데? 지금 두 번째 편은 제가 하자고 했어요.
맞아요.
이거 얘기해보고 싶어서 또 하영이도 또 이거 좋아하니까.
맞아.
MBTI.
오랜만에
네. 교회친구다모여 이제 인스타에 그 크리스천 MBTI 유형별 특징들이 올라오고 있었거든요.
인스타에. 맞아요.
그래서 한번 요거 공감하는지 어떤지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요.
자, 1번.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음. 나는 뭐든 할 수 있어. 모르면 공부하면 되지.
왠지 그런 마음이 든다. <laughs> 이유는 없다.
이유는 없다. 이유는 없다가 개웃겨.
아, 근데 맞아요. 그러니까 좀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인 사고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겁이 없는 거일 수도 있고 그냥 이유는 없어요. 내가 잘해서 뭐 상황이 좋아서 이런 이유가 없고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잘 될 것 같아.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잘 어떻게든 대처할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나 봐요.
그치, 그럴 수 있어.
그래서 너무 공감.
그 다음에 착하다는 말보다는 일 잘한다는 말이 더 듣기 좋음.
<clears throat>
와, 진짜.
사실 착하다는 말도 너무 듣기 좋은데 엔돌핀이 나오는 말은 일 잘한다.
난 사역 천재니까. 그러니까 교회 일인가 봐요.
네, 네, 아, 네.
교회 일 내에서.
네, 교회에서도요. 와, 역시 정연이 이거 해서 잘 됐다. 너무 잘했다, 그거. 너가 하니까 뭔가 달랐다. 너무 좋아요. <laughs>
<laughs> 신기하다. 목표가 없으면 우울해진다.
아, 맞아요. 공동체를 위해서, 교회를 위해서 아직 뭔가 하고 있는 게 없을 때, 목표가 없을 때 되게 생각이 많아지고, 진짜 여기 써져 있는 대로, 아, 우리 근본적인 걸 되게 고민하고, 이대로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? 뭔가를 더 개선하고 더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? 하지만 꾸준히 해야 되는 일을 하면서.
그래, 그래. 이게 웃겨. 꾸준히 해야 할 일은 또 다 하고 있어.
<laughs> 네.
교회 안에 있는 비효율적인 관습에 민감함.
부들부들.
이걸 말해 마라.
맞아요. 근데 저는 말하는 편이죠. 그 담당 목사님께.
그러니까 말해 마라가 아닌 것 같은데.
아, 근데 안 말하는 사람도 있긴 한 것 같아.
그래요?
응, 말해도 안 바뀌고, 안 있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저는 좀 얘기를 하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그래서,
근데 모든 MBTI 유형 다 합쳐서 ENTJ가 제일 말을 많이 할 것 같아요.
아, 그런 개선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,
이런 비효율적인 관습이 있다면 모든 MBTI 통틀어서 물론 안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굳이 이렇게 말한 사람들의 그 MBTI를 따져보면 ENTJ가 제일 많을 것 같아.
그렇겠다.
이런 걸 참지 못해 하는 거.
그럴 것 같아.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뭔가 행사가 하나 끝나면 설문 때 되게 열심히 써내고. 의견 모으는 거 있잖아요. 뭐 우리가 개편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. 의견에도 진짜 막 성심성의껏 평소에 내가 했던 생각, 내가 주변에서 많이 공통적으로 들었던 생각을 요약해가지고 엄청 열심히 써내요. 막 이렇게. 네.
벌려놓은 게 많아서 힘들어 죽겠음.
네, 맞아요. 저도 조금 이제 항상 봉사든 이렇게 교회 행사든 이런 걸 참여하는 편이고 그런 걸 하면서도 즐거움이 있고 은혜가 있어서 많이 하다 보니 벌려놓는 게 참 많아요.
그렇죠. 근데 하지만 모두 다 해낼 예정.
네, 하지만 중간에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상의를 하면 아니 뭐 하나 그만둬.
<laughs> 그러니까 다 해내 또.
그거 그냥 이제 다음에 하지 마 하는데 못 그만둬요.
그것도 이거를 되게 성심성의껏 한다니까.
네네네.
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.
네. 아는 아는 ENTJ가 많나 봐요.
스스로를 힘들게 하라요. <laughs>
주변에 이렇게 가까운 ENTJ가 많아가지고 공감을. <laughs>
스스로를 힘들게 해요. <laughs> 그다음에 공동체의 발전을 중요시함.
네.
맞는 것 같아요.
네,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계속 벌려놓고 비효율적인 거 얘기하고 목표에 대해서 생각하고 막 하는 게 물론 이제 각자의 신앙을 위해서 왔고 신앙생활을 왔지만 또 우리는 공동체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.
그쵸.
공동체 안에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은혜를 나누는데 그러면서 내 신앙이 더 깊어지고 그러면은 좋은 관계여야 되는 거잖아요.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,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멈춰 있을 수 없죠.
그쵸.
상대방의 반응이 되게 뜨끔하네요.
<laughs> 그 다음에 ENTJ의 기도 제목 읽어주세요.
아무 생각 없는. <laughs> 주님, 제가 일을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하게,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<laughs> 도와주세요.
<laughs> <laughs> 와, 맞는 것 같아.
아멘. 맞는 것 같아? 내가 평소에 이런 말 많이 하나?
너도 약간 그냥 뭔가 창의성을 도 좋아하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이 앞에 게 사실 더 맞긴 해.
응. 어. 어. 응.
막 그 공동체 발전이나 벌려놓은 게 많다던가 그거를 근데 너무 성심성의껏 열심히 해서 자기를 힘들게 하는 것도 똑같아.
응. 어. 어. 어, 어. <laughs>
근데 이것도 진짜 맞는 것 같아.
어. 맞아요. 이 내가 너무 서둘러서 천천히를 기도한다기보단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일이 많잖아요.
음, 음,
그럼 일이 많은데 그걸 다 잘해야 돼요.
음.
그래서 그러려면은 우선순위를 차분하게 잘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천천히 하는 게 천천히의 의미다.
ENTJ의 상담 내용. 저는 별 생각 없이 말한 건데 상대방이 화를 내서 당황스러워요.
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생각 없이 말하지 마세요.
어떻게 이렇게 말을 해요? 완전 상처. F로서 이미 이게 상담이야?
<clears throat>
약간 이런 느낌이다.
저희가 생각하는 이 포인트는 이분의 상담을 들을 때 저의 관심사는 이분은 뭐 때문에 힘들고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를 솔루션을 항상 생각해야 하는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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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솔루션이?
개선점을. 그러니까 솔루션이 이분의 얘기를 들어보니 지금 생각 없이 말한 게 문제네.
<laughs> 생각 없이
<laughs>
말을 안 하면 되겠네. 자기 성격과 MBTI 검사 결과에 만족함.
네, 저는 좀 고민되는 부분도 있어요. 내 성격에, 물론 저는 제가 만족하고 좋아는 하는데 혹시나도 나의 이런 성격이 다른 사람에게 이게 피해가 되거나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속상하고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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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렇지. 맞아, 맞아. 음, 음,
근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솔직하게 말하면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야?
음, 음.
를 넘어서 이 정도면 괜찮지.
근데 제가 보기에 ENTJ들이 교회에 많다면 일단 행정적인 것과 그 체계가 엄청 정확하게 잡혀 있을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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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어, 어,
비효율 1도 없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알겠죠.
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리더형으로 많은 이유가 그런 사람 리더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
회의를 많이 할 거거든요, 그들은. 어, 응, 어, 네,
왜냐면 체계를 잘 잡고 멀리 좀 이렇게 시야가 넓으니까.
네, 어.
그러니까 다들 리더를 하는 거예요. ENTJ들이.
자, ENTJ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이제 ENFJ 갑시다.
아, 아,
여기 제일 첫 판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제일 공감하는 말 하나 있어?
TMI 대박.
<laughs> 1번.
음.
리더라면 거덜날 위험이 있다.
아, 맞아요.
너무 퍼주느라고 거절난대요.
맞아요. 지금은 제가 뭔가를 뭐 리더도 안 맡고 있고 금전적으로도 지금 조금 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잘 하지는 못하지만 오지랖이 진짜 넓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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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뒤에 나오나? 오지랖 많은 거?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?
음.
그럼 일단 내가 가서 뭔가를 해줘야 돼.
어, 어,
해결해줘야 돼. 그래서 얼마 전에도 그 우리 후배들이 바이올린 연주할, 그러니까 20분 뮤지컬 바이올린 연주할 사람을 구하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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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그 팀이 구한 것도 아니고 그 팀에서 구한다고 이제 다른 작곡하는 친구가 올린 거지.
어, 어,
그걸 보고 내가 <laughs> 그래서 걔한테 DM을 보내서 나랑 같이 했던 친구 한번 물어봐 줄까?
어,
이렇게 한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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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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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랬더니 내 언니 좀 물어봐 주세요. 근데 그 친구도 마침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연결을 시켜준 거지. 유리아나 바이올린 했던 친구를. 그러니까 그런 약간 오지랖들. 아, 뭔가 이런 걸 고민하고 있으면 해결해주고 싶고 막 좋은 자리 있으면 막 연결해주고 싶고 이런 거 있죠.
완전 있죠. 어,
이런 오지랖이 진짜 강해서.
어, 미안해.
근데 중요한 건 이거 맞아.
미안해.
내가 해준 게 별로 없어.
없어서.
이게 진짜 포인트예요.
아, 근데 여기서 하영이에게 공감하는 건 밥을 제가 살 때도 있고, 뭐 그랬잖아요.
어. 어. 어.
나 오늘 월급 받았는데 내가 살게 하면 하영이가
어. 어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<laughs> 미안해. 아니, 커피 사줘놓고도
아니, 왜냐면 많이 사줬어.
미안해. 모두가 나를 좋아해줬으면 좋겠다.
맞아요.
맞아?
맞아요.
이 고민해요?
네. 아니, 그러니까 걔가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보다
어.
소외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 있고 무리해서 소외되고 싶지 않다 그런 거 있고 나 근데 이런 말 왜 했지?
아, <laughs> 어, 어,
이거는 진짜 생각 많이 해요. 이불킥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고 계속 만약에 말을 뭔가 잘못했다?
어, 어, 어,
뭔가 좀 잘못한 것 같다 싶으면은 계속 생각해요, 그거에 대해서.
어,
아씨, 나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, 괜찮겠지? 약간 이런 식으로.
혼자 계속 생각해?
그래서 사람들한테 그때 우리 옛날에는 혈액형이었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걸 몰랐을 때는 나 triple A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어요. 완전 소심하다. 근데 이게 그냥 내 성향이 이래서 이랬던 건 거죠. 알고 보니까.
리액션 할 때 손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.
오, 맞아요. 말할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해요. 저 아마 영상 계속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 말할 때 손 되게 많이 쓰거든요.
맞아요. 그래서 썸네일에 하영이가 손 쓰고 있거나 막 이러고 있거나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.
<laughs> 맞아.
<laughs> 그런 거 제가 많이 땄어요.
이런 거 되게 많이 해요.
하영이 그래서 캡처하기가 힘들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같은 말 세 번씩 반복함.
맞아. <laughs> 방금도 맞아, 세 번 했어. 리액션 하는 그 말 있잖아요. 누가 얘기하면 아 진짜? 아 정말? 아 진짜를 진짜 많이 해요. 그거 알지? 이거랑. <laughs>
소소하게 상처받는다.
아, 엄청 극공감.
어떡해.
특히 이런 거 있죠.
뭐?
단톡에서 내 말을 끝으로 대화가 끝나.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해요.
진짜?
응. 이것도 소심해서 그런 거죠. 약간.
근데 또 티를 안 내요.
그런 게 있어요.
티를 낼 수 없고 혼자 상처.
티 진짜 안 냄. 티 진짜 안 냄. 그리고 되게 쿨한 척해요. 그런 거 아예 신경 안 쓰는 척.
<gasps>
그래서 웬만한 대화에도 거의 맺음을 거의 제가 해요. 아니면 하트라도 누르거나.
아, 깜짝 선물 챙겨주는 거 좋아. 맞아요?
이것도 맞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금전적으로 약간 쪼달려서 그렇지. 아니면 저 남들 위해서 돈 쓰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여행 갔다 와서 바리바리 소분해가지고 다 포장을 해가지고 간식을 챙겨주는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그거 진짜 쉽지 않은 거 알거든요.
맞아요. 그렇게 뭔가 포장까지 해줘야지 좋아요.
맞아.
저는. 근데 여기 밑에 말이 더 공감돼요.
뭔데?
준비한 동안 본인도 설렘.
<laughs>
이거 만들면서 내가 너무 재밌어요. 막 이렇게 하고 막 더 솔직히 뭘 할 수 있으면 막 리본도 달고 뭐 하고 막 이러는 게 너무 좋아요.
ENFJ의 위로는 상담, 아까처럼 상담을 하면 위로해줄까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거야. 그러니까 오지랖이야, 오지랖.
아니네. 아, 이거네. 아, 이거는 먼저 상담 말을 안 했네.
오지랖.
<laughs> 먼저 상담 안 했네. 그냥 있었어.
내가 뭐 위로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내 사랑해.
나 사랑해. 아니.
너무 필요 없는. 얘 뭐야? 이렇게 되는 거지.
이게 심지어 안아줬어요.
<laughs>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완전 100% 맞는 것 같지는 아닌 것 같아요.
100%는 아니지만, 그래도 이 마음은 맞다.
맞아요, 오지랖이라는 큰 틀에서 보면 맞다.
무슨 마음인지 공감을 한다. ENFJ의 기도 제목 한번 읽어주세요.
네, 이거 제일 공감했어요.
기도해주세요.
주님, 남들이 뭐라든 신경 안 쓰게 도와주세요. 하지만 가족, 친구, 동료, 교회 사람들, SNS 팔로워 등등은 남이 아닌 거 아시죠? <laughs> 극공감.
눈치를 진짜 많이 보는 건가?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 바운더리 안에 들어오면 다 지인이야.
어떤 의미야?
내 사람이야.
아, 그 의미야?
이미 SNS 팔로워들도 다 이미 내 바운더리 안에 들어왔잖아. 나와의 인맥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맺었잖아. 그럼 이 사람은 다 내 사람.
공동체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.
맞아요. 이건 진짜 진심이에요. 저는 저를 아는 모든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가족, 친척, SNS 팔로워, 우리 유튜버.
다 진짜 여기 구독자분들도 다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9번 ENFJ의 이상형은?
고마움을 잘 표현해주는 사람.
먼저 다가와주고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.
맞아요.
맞아요?
여기도 말 한마디에 중요성을 하는 사람. <laughs> 저희가 지난주에 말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. <gasps> 맞네. 그러니까 저는 약간 말을 그렇게 막 험하게 한다거나 비난 쪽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욕설을 많이 한다던가 이런 거는 좀 성품이 보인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약간 거르는 그런 게 있거든요. 오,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저 댓글을 보다가
댓글 뭔데?
목사님이신 전도사님이신 거예요.
역시 전도사님 대표.
<laughs> 아, 댓글 달아야 하는데 모두가 좋아하는 댓글 달고 싶다.
<laughs>
혹시 누가 불쾌하다고 내 댓글 싫어하면 어떡하지? 나 이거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.
어떡해. 교회 친구 다모에 재밌는 콘텐츠가 있어서 얘기해봤는데 재미로 만든 거긴 하지만 또 공감하면서 오늘 얘기해봤고 저희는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.
네. 해가 이미 졌어요.
네, 해가 졌네요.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
네.
구독.
우리 저기가 예쁜데 저기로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?
아, 그래.
예쁘니까? 아쉬우니까.
구독, 샬롬, 좋아요, 아멘, 알림 설정, 할렐루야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 <laughs> 내가 내려가.
아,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 악플 쓰지 말아주세요.
아, 맞아요.
제 악플에 많은 상처를 받는답니다. 근데 사실 뭐 그렇게 근거 없는 악플은 사실 무시해요.
네.
몇 번 말씀드렸듯이 아직도 악플이 많이 달리거든요.
네. 네. 네.
저희 그 채널에도.
네.
근데 사실 보통은 무시해요.
네.
근데 또 그렇게 와서 박히는 악플들도 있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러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.
네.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
비단 우리 채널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악플 달지 마시고.
네. 네.